사과도 바로 딴 것 같고, 미역도 바로 딴 것 같고, 네?
음. <laughs>
두릅!
음.
야, 듬뿍 찍어가지고요. 네. 건배.
아.
<laughs> 요게 싱싱한 두릅입니다요. 네.
아, 소리만 들어도 진짜 맛있겠다.
아우! MBN 나는 자연인이다 윤택입니다.
이승윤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100만이 되는 그날까지.
가자!
산은 가만히 멈춰 있는 것 같지만 쉬지 않고 움직이고 있죠. 바람에 살랑이는 나무들, 따스한 햇볕에 춤추는 꽃들, 살아 숨쉬는 산은 지쳐있던 우리에게 또 한 걸음 나아갈 힘을 줍니다.
아, 좋다. 아유, 경치도 아주 기가 막히네.
복잡했던 마음도 움츠렸던 마음도 시원하게 만들어주는 이 경치를 따라 더 깊은 산속으로 들어가 봅니다.
아, 저기 나물 뜯으시는 분 계신데?
인적도 드문 깊은 산에서 만난 한 사람. 아주 다소곳한 자세로 나무를 뜯고 계신데요. 예, 자연인인지 만나봐야겠습니다.
어르신 안녕하세요.
아이고, 어서 오셨어.
안녕하세요. 아, 예.
아,
뭐 좀 여쭤볼게요.
예.
지금 저 혹시 산에서 지금 나물 캐고 계시는 겁니까?
예, 이게 산나물.
산나물이요?
예.
제가 이 근처에 저 자연인이 계시다 해서요. 찾아왔거든요.
예.
혹시 저 이 근처에 혼자 사시는 분이세요?
예, 예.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예, 저는 저 MBN 나는 자연이다의 윤택이라고 합니다.
아이고, 저 김재신하고.
네, 아유, 네.
잘 오셨습니다.
아, 네. 아, 제가 이렇게 언뜻 뵈니까 아버님 같으신데 말이죠. 지금 연세가 어떻게 되시나요?
지금 원래 뭐 얼마 안 됐어요. <laughs>
얼마나 되셨는데요?
지금 75.
아, 그러세요?
예.
이야, 우리 아버님이랑 거의 비슷한데요. 아, 제가 아버님이라고 좀 불러도 되겠습니까?
아이고, 고마워. <laughs> 나는 또 동생같이 생각이 드는데.
예. 동생이요?
<laughs>
이야, 이거, 야, 이거 당황스럽네. <laughs> 동생처럼 아들처럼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연세에 비하면은 굉장히 저 뭐라고 해야 젊게 사시는 듯한 느낌 있잖아요.
산에 있으니까 마음이 전체 편해요.
아.
굉장히 그 위로가 되더라고요, 이 산이. 뭐 산이 말 다 해줘요, 진짜.
<laughs> 제가 좀 많이 배우겠는데요.
<laughs> 아이고,
예. 그래서 저 지금 이거는 뭘 캐고 계셨던 거예요?
여기 취나물이고, 예, 여기 이제 취나물이고, 요건 또 달래고.
취나물이요? 아, 예. 야.
딱 철이, 딱 이거 저 나물, 산나물 같은 거 이런 종류가 제일 좋을 때라.
예. 네. 아, 제일 좋을 때.
먹기도 좋고, 건강에도 좋고.
요즘 자연인은 산 이곳저곳을 다니며 나물 뜯는 재미에 푹 빠져 계신데요.
이야, 이게 좀 고사리처럼 생겼어요?
아, 우산대. 야, 우산대.
우산대요?
무쳐서도 먹고 달여도 먹고 술로도 담가 먹는 우산나물, 관절에도 이게 그렇게 좋대요.
막대사탕 아닙니까?
<laughs> 이제 그 우산처럼 이렇게 싹 피 난다고.
네. 아, 비가 그쳐가지고 지금 <laughs> 우산 접어놓은 것 같아요.
이렇게. 약간 대신하면 또 향이 또 기가 차게 나와요.
비가 차요.
<laughs>
<laughs> 야, 이렇게 돌아다니니까 많네요.
이 참나물.
자연산 참나물은 아주 귀한데요. 약초로도 쓰기 때문에 영양도 아주 풍부하답니다.
이건 향도 좋아.
아, 이거 취나물 아까 그 냄새랑 비슷한데요?
씹어봐. 씹어. <laughs> 아니, 달지.
예! 우와! 진짜 참이네요, 이거 참. 야, 향 기가 막히다.
약 냄새 나잖아, 약. 약초지.
기분 좋은 약초 먹는 거 있잖아요.
이건 다 약초야. 그 중에 제일 좋은 게 이제 이게 참나무라 하는 게고.
참.
아, 어느새 바구니는 봄 향기로 가득 찼네요.
집에 갑시다. 가서 이제 맛있는 이제 산책 해드릴게.
네. 아, <laughs> 예.
<laughs>
아유, 기대가 크네. 큰일 났네.
저기 우리 집이.
아, 저 집이요?
산이 포근히 감싸주는 자연인의 보금자리. 11년 전 산에 들어오겠다 마음먹었을 때 가진 돈이 1,000만 원이 전부였대요. 그래서 전국에서 가장 싼 땅을 찾아온 곳이 바로 이곳이었다고 합니다. 온통 잡초로 무성했던 이 땅을 2년 동안 죽을 힘을 다해 일구었죠.
그물이 이렇게 쳐 있어요?
아이고, 막 여기는 뭐 새 때문에 막 새가 얼마나 달라드는지.
새요?
이
이게 무슨 과실나무인가 보죠? 사과요?
사과나무.
자연인이 이 산에 들어와서 가장 처음 했던 일이 바로 이 사과나무를 심는 거였는데요.
아, 사과나무는 왜 심으셨어요?
우리 그 고향에 가면은 건너편에 그 복숭아밭이 있었는데, 복숭아.
복숭아요? 네.
그 복숭아밭이 너무 참 부럽더라고. 그래서 이제 우리가 마을에 이제 그 이제 7, 8월 달 되면 저 보리타작을 한다고. 그 보리를 이제 몇 대씩 가지고 가서 복숭아하고 이제 바꿔 먹는 거지.
아이고, 아이고.
그 맛이 꿀맛이야.
아이고, 얼마나 달았겠어요.
<laughs> 그래서 이제 가서운 준이 막 돼야 되겠다.
네, 예. 풍성한 과일을 원 없이 드시고 싶었다.
그렇지. <laughs>
가난했던 소년은 평생 마음속에 간절한 꿈을 키웠고 60이 넘어서야 그 꿈을 이루었습니다. 조금 늦었지만 하나하나 꿈을 이루어가고 있는 자연인. 자, 그럼 본격적으로 집 구경을 한번 해볼까요?
엄마야, 이거
응?
<laughs>
냉장고가 아니고 연장 창고.
공구가 다 들어있네요.
아,
차가운 철이 들어있는 곳. 아니, 이것도요?
이것도 근데
아이고야, 이것도 그러네.
칸칸이 나눠져 있고 또 열고 닫기 편하고 연장 정리할 때는 주온 냉장고가 딱이죠.
여기는 뭐예요?
이게 이제 창고인데, 내가 전부 다 이 지은 거예요.
창고. 네. 아.
젊은 시절 목수로 일을 했던 자연인. 그때의 실력을 발휘해서 고목과 재활용품으로 지은 창고인데요. 보기엔 조금 허술해 보이지만 힘을 받는 부분까지 계산해서 설계한 거라 튼튼함만은 자신 있다고 합니다.
오, 우와, 매달리신 거예요, 지금?
어우, 진짜 윤택 씨가 매달려도 끄떡이 없네요.
와, 진짜 단단하네. 엄청 견고한데요?
7년 됐네.
7년이요.
아직까지 뭐 비 하나 안 새지 뭐.
어우, 단단해요.
볕 좋은 곳에 자리한 이 집도 직접 설계하고 지으신 건데요. 자연인들에게서 보기 드문 2층 집. 재주 많은 자연인의 집이 더 궁금해집니다.
아, 이게 지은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한 2년 됐지.
2년. 여기 들어오신 지가 꽤 오래됐는데 지금 이제 2년 전에 지으셨다고요?
작년까지는 저쪽에서 조그만 집을, 움막살이 집을 지었다가 지가 들어오고 아주 집이 이제 비가 맞고 이러니까 썩어 내려앉고 이러니까 어쩔 수 없이 이제 이래 이제
네. 아, 움막으로요? 네.
밤낮 없는 쥐들의 공격에 움막이 썩어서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위험한 상황이었대요. 그래서 쥐가 뚫을 수 없는 패널집을 지은 거죠.
2층을 한번, 아, 예.
여기 한번 열어봐도 될까요?
1층은 거실인데요. 일을 하다가 잠깐 쉬거나 차도 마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올라가는 거지.
주거 공간은 2층이라 이거죠?
2층, 여기 2층에.
예.
예. 내가 전망도 좋고, 아래층하고 2층하고는 천지 차이니까.
야, 좋다. 예.
그래서 2층을 이제 올린 건데, 색다른 맛이 나지, 이제. 밑에서 보는 거하고 조금 더 차이가 나지.
아이, 그럼요. 예. 아니, 이거. 아, 깨졌네.
<laughs> 이거 차이니까.
야, 이 소리가 근데, 야, 이걸로요?
<laughs>
아니, 근데 깨진 소리가 왜 더 좋죠? 근데 이건 어떤 용도로 걸어 놓으신 거예요?
이제 주로 이제 사과밭에 새가 많이 달라드니까, 그 이런 새 오면 이제 이래 막
예. 아.
두드리기도 하고 또 여기 이 산돼지가 많이 내려와요.
아우 시끄러 하면서 막 가는 거지. 예. 아, 여기도 치고 저기도 치고 막 소리도 지르고.
그때는 막 바쁜 거야. 어? 어.
그러면은 여기가 집 아닌 거죠?
아요, 내가 이제 <laughs> 거주하는 집이라 이 구경을 한번 해볼.
예. 네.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laughs> 그래 들어와.
네.
아, 깔끔하고 깨끗하게 정리된 방안. 자연인은 이곳에 자리 잡기까지 힘들었던 만큼 늘 소중히 쓸고 닦고 하신대요.
여기서 이제 창문을 보면 저 경치도 좋고
야, 이거 뭐 다른 데 가면 전기장판을 쓰겠지만 이렇게 따끈따끈한 햇빛이 들어오면 뭐 따끈따끈하겠어요.
따끈따끈해 하이 따시지. 어.
화장대도 있고.
얼굴로 한 번씩 봐야 돼. <laughs> 산에 살든 어디 살든 사람이 자기 얼굴은 좀 관리를 해야 되거든.
닳겠어요. 아니, 잘생긴 얼굴 닳겠어요. 예.
어.
<laughs>
<laughs> 또 이 곰팡이 냄새, 뭐 혼자 사니까 호래비 <laughs> 냄새. 아마 걔도 궁금하게 냄새 나거든. 이것도 역할이 냄새도 이제 제거되고 아무리 산속에 살아도 자기 관리는 자기가 해야 돼.
네. 아이, 그럼요. 네.
그래야 케어하고 마음도 편해지고 그래 지내려고 내가 노력하지.
평생의 꿈이었던 과일나무와 누구의 도움도 없이 지은 작은 집. 이 소중한 공간에서 자연인은 더 이상 바랄 것이 없습니다. 자, 이제 또 다른 점심 창거리를 찾으러 나서봅니다.
여기 다 두릅밭이야.
우와!
오늘 이거 따가지고
저 올해 두릅 처음 봐요.
<laughs>
봄나물의 제왕이죠. 향도 식감도 영양도 어디 비교할 데가 없는데요. 사포닌이 풍부해서 항암 효과는 물론 혈당 조절에도 도움을 준대요.
요 정도가 맛은 기가 막히더라고요.
요 정도 제일 맛이지.
저도 이런 거 맛본 거는 거의 없던 것 같아요.
지금 이 시기가 제일 맞지, 지금.
예. 그래요? 요 떡하고 저 따는 손맛이 있더라고요.
아이, 그렇지. 살짝 제끼. 옳지. <laughs>
요거. 떡하고, 와. 싱싱한 느낌 있잖아요. 예?
두릅은 크기가 커지면 억세지기 때문에 바로 지금이 딱 두릅을 제대로 즐길 수 있는 시기래요.
아, 한 개 좋다.
헤이! 아, 따가, 아, 따가. 아, 따가. 아, 따가. 아우, 손.
손만 느끼다 보니 어느새 바구니가 가득 찼네요.
이제,
자, 바로 점심 준비를 시작합니다.
여기.
요거는 이제 끓는 물에 한 3분간, 삶아가지고, 그러면 아주 맛있지.
예. 예. 3분 정도. 예. 그죠?
예.
<laughs> 요 색깔이 기가 막힌, 와하.
<laughs> 아, 지금 딱 잘 됐어.
진한 초록으로 변신한 두릅을 재빨리 찬물에 넣어주는데요. 그래야 아삭아삭 두릅의 참맛을 느낄 수가 있죠.
아이고, 여기 또 테이블이 있네요.
아이,
아이고, 어디 한번 경치 한번 싹 돌아볼까요? 어머나. <laughs> 역시, 예?
어?
명당자리입니다.
아유.
으아.
내 마음이 완전히 정화가 되는 거야.
그렇죠. 환경만 주어진다고 해서 다가 아니고, 그죠?
그렇지.
아, 근데 사과를 가져오셨단 말이에요?
사과를 이제 우리가 농사진 사과인데 이 냉채를 주로 많이 하고,
예, 예, 예. 아, 사과 냉채요? 사과도 잘 깎으시네요. 아직까지 끊어지지 않았습니다. 이거, 예.
사과는 내가 전문이니까 여기 와서 끝까지 가는 게 끝까지.
이거 중요하거든요. 어허, 끝까지요.
오, 아, 이거.
아, 어떻게, 아까워.
아,
아, 이거 어떻게 물에 씻어서 먹어야 되나?
여기는 버릴 게 없어. 닭을 전부 잘 먹으니까.
닭이요? 그럼 이게 닭이 돌아다니다 먹겠죠?
아, 먹지. <laughs>
어디까지 가냐, 이거. <laughs> 어이구, 아이고, 어이구.
<laughs> 오늘 간식은 사과야. 맛있게 먹어라 얘들아. 응?
산에 사과 진짜 맛있다.
아, 미역을.
미역은 이제 옛날에 많이 이제 그 말라가지고 집에 갖다 놓은 게 있어.
네. 야, 네. 네. 네, 네.
수시로 해 먹기 때문에 이걸 이제 냉채할 때는 이렇게 썰어 가지고
네, 네.
김해의 작은 바닷가 마을이 고향인 자연인은 미역을 떨어지지 않게 챙겨두시고 반찬으로 자주 해드신대요.
마늘이 이제 들어가야 이제 냉채가 이제 맛있지.
그렇죠. 음식은 잘하시죠?
뭐 맨날 해 먹는 일이니까 뭐 한 스푼 반.
네.
자, 여기에 간장, 그리고 식초, 또 물까지 더해지면 맛있겠다. 자, 잃어버린 입맛 돌려줄 냉채와 봄나물 한 상이 완성됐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아이, 자,
이게 뭐 사과 미역 냉채?
사과, 냉채.
네.
어때?
어우, 정말 상큼함에 뭐 더 이상 없네요.
아이,
네? 사과랑 미역이 이렇게 어울렸어요? 히트다, 히트. 네? 사과도 바로 딴 것 같고, 미역도 바로 따가지고, 네?
<laughs>
두릅. 야, 듬뿍 찍어가지고요. 건배.
아.
<laughs> 요게 싱싱한 두릅입니다요. 네.
아, 소리만 들어도 진짜 맛있겠다.
아우! 익기 전에 맛볼 수 있는. 예?
그래. 응. 이제는 아예 못 먹지.
이거 좀 있으면 그냥 확 없어지잖아요. 여기서 그 향 있잖아요.
코로 싹.
예, 싹 나오면서.
<laughs>
야, 요거는요.
쌈을 싸먹으면 돼.
쌈.
산초를 하나 더.
아, 산초.
자, 산초를 요 딱 하나 얹어가지고.
산초. 야, 된장도 맛있어 보인다. 된장도 담은 거예요.
다 먹은 거지.
야, 쌈을 싸가지고.
아, 향이 그냥 입안에 쫙 퍼진다 퍼진다 퍼진다.
향이 좋지.
아, 입으로 나가는 향조차도 아깝네.
향이 좋지.
아, 뭐 산초 향. 각자의 주제를 갖고 있는 오케스트라가 입안에서 막 봄을 연주하는 것 같아요.
<laughs>
딱 묻혀가지고,
그렇지, 그렇지. 예.
아, 윤택 씨 욕심도 많아요. 아구아구 그냥. 그래, 그래도 이 시기 지나면 못 먹으니까 많이 드세요.
어렸을 때 이런 걸 자주 해 먹었지.
아, 예.
촌에서. 우리 모친이 이제 그 당시에 장사를 나가니까 그 우리 형하고 내 동생하고는 내가 이런 걸 많이 차려줬지. 그때 생각이 많이 나네.
가난한 시골 마을 둘째 아들로 태어난 자연인. 16살에 갑작스런 사고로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어머니는 삼형제를 홀로 키워야만 하셨대요.
그냥 어머님 혼자서 그냥 돈을 버셨던 거예요?
그렇지. 뭐 논밭이 있는 것도 아니고 행상 장사를 했지. 그래서 이제 젓갈 같은 거, 젓갈, 새우젓, 뭐 멸치젓, 이제 이고 다니면서 이제 우리 모친이 사실은 고생을 많이 하셨지.
행상이요? 젓갈. 예. 진짜. 이렇게,
내가 18살 땐가 그때 이제 사회생활에 이제 들어갔.
서울의 레코드 회사에서 일을 시작했는데요. 회사에 딸린 작은 방에서 숙식을 해결하면서 버는 돈은 모두 고향으로 보냈죠.
근데 이제 그 영장이 나왔더라고. 월남 간다는 그
예? 월남이요?
월남을 간다고 부대 전체가 그 당시에는 막 굉장히 시끄럽더라고.
오! 야, 무서웠겠어요.
굉장히 뭐 가면 다 죽는 줄 알지.
그러니까요. 어머니가 엄청 걱정하셨을 텐데.
근데 차마 그 부모들한테 얘기를 못 하겠더라고.
아유, 그럼 몰래 가신 거예요?
몰래 간 거지. 그건 7개월 만에 편지로서 내가 연락을 했지. 그래서 이제 답장이 오기로 그때서 이제 노발대발하고 항상 절에 가서 이제 빛나는 그런 편지가 왔더라고.
예. 뭘 하셔요? 아들 위해서 기도한다는 그런 편지가 왔어요.
그렇지.
아휴.
내가 전투도 3번 나갔다 왔어. 포탄이 떨어져 가지고 한 2개월 내가 입원해가 있다가
어이구. 2개월이요? 8주를?
바로 옆에 떨어진 폭탄에 깊은 화상을 입었는데요. 그날의 기억은 아직도 몸과 마음의 상처로 남아 있습니다.
그렇게 저 파병 갔다 오면은 대가는 좀 충분히 받으셨어요?
그 당시에 이제 그 350 주고 세레트 집을 하나 샀지. 사가지고 어머님을 드린 거지 이제.
아,
그때 논을 아마 한 500평 샀을 거야 아마.
야, 진짜 효자시네요. <laughs>
형이 이제 그 결혼 시간에 이제 그 장가를 갔더라고.
아,
나와서 형이 이제 그 결혼식도 내가 올리고.
야, 대단하시다.
그 이후 돈을 벌기 위해 막노동을 시작으로 목수일도 6년 동안 했는데요. 고생 끝에 능력을 인정받았고 작은 건설업체 사장으로 드디어 가난을 벗어나 성공가도를 달리기 시작했죠.
돈을 그 당시에는 은행에 가는 걸 이걸 잘 몰랐어.
아,
그러니 차 뒤에 드링크에 돈다발을 싣고 다녔어. 그래서 이제 돈을 나눠주고.
아, 야, 영화의 한 장면이네, 이거.
<laughs> 부산에 그 저 만덕에 가면 럭키 아파트라고 35평짜리 내가 그때 6,200만 원 주고 샀는 거 그래 샀어.
아우. 네. 아,
부산에서는 그 당시에는 참 좋은 아파트라고 생각했지.
아,
잘 나가다가 김해 모한 공장을 내가 짓게 됐는데 그때 크레인이 하나 서가 있었는데 그 크레인 널 쪄버렸어.
네. 아이고.
그래 한 사람은 그 자리에서 직사하고 한 사람은 중상.
아이고, 참.
굉장히 참 난감하더라고. 그 이제 그때 이제 아파트도 압류돼 있고 땅도 압류가 돼 있고 전부 다 압류가 다 돼 있어요. 한 2억 7천 정도 날라갔을 거야 아마.
어휴.
그 완전 그 당시에는 거지 돼 있지.
아,
술도 많이 먹었지만은
네.
또 그래 되니까 가정도 그 파탄이 되더라고.
아,
뭐 아내하고도 이제 이혼 아닌 이혼도 하고. 참, 정말 참 인생이 이렇게나 바뀔 수 있나.
네. 음,
참 세상도 싫고
음,
전부 사람이 싫어지더라고.
아,
혼자 조용한 데 가서 살 일이. 그렇게 이제 마음을 먹고 여기 이제 올라온 거지.
아, 네.
정리를 다 하고.
한순간의 사고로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나서야 어릴 적 꿈이 생각났습니다. 절망만을 생각하던 그에게 희망을 준 이 산. 이곳은 그에게 마지막 기회였죠.